안녕하세요. 오늘은 보라색 수국 슈슈를 만들 거예요. 오늘 준비물은 굉장히 간단한데 고무줄 2개, 또 공단 리본 2장, 60cm 정도 되거든요. 자, 우선은 리본 끝을 이렇게 열 처리를 해주시는 거 잊지 않으셨죠? 이렇게 또 파란 불꽃의 파란 부분으로 그름이 생기지 않게 열 처리 해주시고요. 자, 슈슈를 만들기 위해서 수국 그 주름을 넣기 위해서 저희는 오늘 바느질을 할 거예요. 바느질을 할 건데 어떻게 하시냐면 요 끝이, 리본 끝이 이쪽으로 접혀서 이렇게 접히도록, 여기 끝에 조금 남기고 이렇게 접히도록 홈질을 해줄 거예요. 홈질을. 그리고 요 상단의 끝부분과 하단의 끝부분이 이렇게 만나게 잡으시고 계속 홈질을 해주실 거예요. 끝까지, 리본 끝까지 갈 때까지 이렇게 하셔서 잡으시고 앞뒤가 맞게 이렇게 잡으시고 계속 홈질을 해주실 거예요. 계속 여기가 이렇게 이 끝부분과 여기 끝부분이 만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접으시면서 끝을 이렇게 맞추시면 돼요. 맞추셔서 계속 꾸며주세요. 안에는 비어 있겠죠? 자, 이렇게 끝을 잘 맞추셔서 계속 꾸며주다 보면 끝이 보입니다. 자, 앞에와 마찬가지로 끝에 이렇게 왔죠? 여기는 홈질로 이렇게, 이 부분을 홈질로 이렇게 해주세요.
홈질러 해주시고 전체 길이가 한 12cm 정도 오게 좀 당겨주세요. 길이가 12cm 정도 되게 주름이 골고루 가게 잡아당겨주세요. 해서 마무리 매듭 지으시고 그 다음에 주름을 이렇게 가지런히 펴주시고 이렇게 펼쳐서 이렇게 펼치면 시작한 부분이 보이죠? 그럼 여기를 살짝 접어서 자, 양면 테이프로 살짝 제가 붙여줄게요. 살짝 요 끝에 어디를 붙여주냐면 끝에 여기 저희 바느질 시작할 때 여기 남아있던 부분 있잖아요. 거기를 살짝 제가 붙여줄 거예요. 이렇게 붙여서 글루건으로 붙이셔도 돼요. 이제 돌돌돌 말아주면서 수국꽃을 완성할 거거든요. 끄트머리 아까 양면 테이프로 붙여줬던 것 이렇게 감으시면서 글루를 살짝 이 끝부분에다 이렇게 하셔서 이렇게 말아주세요. 글루를 안 쓰면 풀릴 수가 있어요. 마지막에 하셔도 되는데 감기 힘드시니까 돌돌돌 말으시면서 끄트머리에 글루를 조금씩 이렇게 사용하시면서 감아주세요. 꼭 우리가 바느질했던 밑부분을 붙이시는 거예요. 설마 꽃잎이 되는 위쪽을 붙이시는 분은 없으시겠죠? 자, 뒤에서 보여주면 더 쉽겠네요. 자, 이렇게 꽃이 완성됐죠? 자연스럽죠? 자, 이렇게 해서 글루가 완전히 굳을 즈음에 얘를 여기 원 부분에 접시 모양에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. 이렇게 붙여줄 거기 때문에 자, 글루를 접시에다 쏘면은 너무 넘칠 수 있어서 뒤에다가 쏘셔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주세요. 완성되었습니다. 여기다가 포인트로 제가 여기에 단 것처럼 진주 알을 하나 달아줄 거예요. 매듭을 지어주고 원하시는 부위에 안 보이게 매듭을 살짝 집어넣으시고 꼬리에 달아주세요. 장식이 싫으신 분은 굳이 안 달아주셔도 상관없어요. 수국 슈슈가 완성되었습니다. 다음 주에는 블링블링한 그런 리본을 하나 만들어 볼 거예요. 재료는 파란 리본, 또 러브 펜던트, 그리고 똑딱핀 이렇게 필요하고요. 다음 시간에 또 함께 좋은 시간 보내기를 바랍니다.